오늘의 주제는 작약뿌리의 효능입니다. 1. 진통 및 항염 효과. 작약뿌리는 진통 및 항염 작용을 하여 관절염, 근육통, 생리통 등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2. 면역력 강화. 작약뿌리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어 감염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3. 피부 건강. 작약뿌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트러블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4. 진정 효과. 작약뿌리는 신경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불안감이나 불면증에 효과적입니다. 5. 혈액순환 개선. 작약뿌리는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6. 간 건강. 작약뿌리는 간 기능을 개선하고 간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작약뿌리는 한의학에서 여러가지 처방에 사용되며 특히 보혈 및 보간 작용이 뛰어나 피로 회복 및 여성 건강에 많이 활용됩니다. 그러나 작약뿌리를 사용하기 전에는 전문 한의사와 상담하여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는 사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